수상한 유령의 마을!
천계에서 지금 막 돌아왔습니다. 타락마왕님.
꼴이 말이 아니구나, 탐욕마왕. 자신만만했던 모습은 다 어디로 간 거냐?
예, 하지만 분부하셨던 세 번째 천자탄의 위치를 알아왔습니다.
호, 그래? 불행 중 다행이로군. 마지막 천자탄만큼은 절대로 손오공에게 빼앗겨서는 안 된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제가 가서 이번에야말로.
그건 안 될 말이지.
마,
지금 네 꼴로 어디를 가겠다는 거야? 개미 한 마리도 못 잡을 것 같은데 손오공을 처치하겠다고?
말 다 했나? 질투마녀.
많이 다친 모양이네. 이런, 안쓰러워라. 너무 애쓰지 말라니까. 응? 타락마왕님, 이번엔 저 질투마녀에게 맡겨주십시오. 세 번째 천자탄은 물론 손오공이 갖고 있는 두 개의 천자탄도 한꺼번에 빼앗아 오겠습니다.
흠, 뭔가 생각해둔 바가 있는 것이냐?
<laughs> 물론이죠. 손오공과 그 일당을 한 번에 나락으로 빠뜨릴 완벽한 계략이. <laughs> 뭐야?
유령입니다.
어?
조심해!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
어디서 튀어나오든 전부 박살내주겠어! 덤벼! 어? 어라? 야!
어? 역시 물리적인 공격은 통하지 않아. 그럼 어쩌지, 끼려?
이, 이 녀석들 만질 수가 없다니. 으아! 떨어져, 떨어지라고! 그, 그, 아, 차가워.
저리 가라, 끼려! 유령들한테 닿은 부분이 얼어붙었어. 일단 도망치자. 여기 있으면 당할 수밖에 없겠어.
용사님 어서요!
두고 보자!
아이, 계속 쫓아옵니다.
예. 어? 어? 어, 어느 쪽이지?
어, 오른쪽으로 가자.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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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야. 아유. 아, 이 용사님, 아, 왜 멈추신 거지요?
그, 아, 아, 여긴 막다른 골목이야! 어서 빠져나가자!
어, 어쩌지? 닿으면 얼어붙게 되니 녀석들을 때릴 수도 없고.
호공, 한자 마법을 써보자. 어, 어, 한자 마법?
그래, 마법의 힘이라면 녀석들을 해치울 수 있을지도 몰라.
좋아, 알겠어. 전사의 영혼에서 솟아오르는 불길이여, 정의의 이름으로. 어, 아! 아이, 짜!
어, 괜찮아?
어,
물러거라! 호이! 호이! 저리 가! 호이! 물러서지 못할까!
유령들이 물러나고 있어. 도망치고 있다,
호이! 호이! 아, 걱정 말아요, 젊은이들. 유령들은 불을 무서워하니까 다가오지 않을 거야.
유령들이 사라졌어. 다른 곳으로 가버렸나 봐. 고맙습니다, 할머니.
<laughs> 덕분에 살았어.
시끄러운 소란이 일어난 것 같아 달려온 것뿐이에요. 유령이 살아있는 사람에게 닿으면 얼어붙게 되니까 조심해야 돼요.
할머니, 유령들의 정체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아휴, 난 이 마을의 이장이에요. 지금 마을에서 살아남은 사람은 오직 나 한 명뿐이지요.
어, 정말이야?
이 마을에 얽힌 사연이라 말하자면 복잡하지.
어,
어...
아이고, 아,
이렇게 많은 유령은 난 처음 봤어.
어이구, 에이.
에휴, 이 많은 영혼들이 저승길에 오르지 않고 인간 세계에 남아있다니 평범한 일은 아니지.
할머니, 대체 이 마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죠?
몹쓸 저주에 걸린 거랍니다.
저주요?
도착했네.
어?
여기가 마을의 광장이었던 곳이에요.
어?
석상이다, 끼루!
어, 어, 아니, 저건 모양이 많이 익숙한데.
가까이 가보자, 오공.
어, 이 사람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으이구, 손오공, 정말 모르겠냐? 천자탄의 기억 속에서 계속 마주쳤던 사람인데.
어? 천자탄의 기억 속?
미현이님? 맞아, 미현이님이야. 그렇다면 이 석상은 원래 세 번째 전설의 천자탄이 놓여져 있었어야 해. 이인 천자탄 말이야.
그렇구나. 그런데 왜 지금은 없지?
그게 다 지독한 저주 때문이랍니다.
저, 저주라니요?
어? 원래 이 마을은 평화로운 시골 마을이었어요. 마을 광장에 있는 신비로운 천자탄이 수호신처럼 우리를 지켜주었거든요. 아주 오랫동안 우리들은 여유로운 삶을 즐겨왔죠. 거대한 재앙 덩어리가 마을을 찾아오기 전까지는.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그 무시무시한 이무기는 마을을 발칵 뒤집어 놓았어요. 마을 사람들이 막아보려 했지만 역부족이었죠. 이무기가 노린 것은 천자탄이었어요. 마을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은 이무기는 천자탄을 빼앗아 그 힘으로 마을 사람들을 모두 유령으로 만들어 버렸지요. 그리고는 마을 뒤 호숫가로 사라져 버렸답니다. 난 마침 마을 바깥에 있었기에 난리통에 무사할 수 있었지만 혼자서는 이무기에게서 천자탄을 빼앗을 방법이 없었어요. 언젠가 천자탄을 되찾아줄 용감한 자들이 나타나기만을 기다렸답니다.
할머니, 그 천자탄이 혹시 이렇게 생겼어?
맞아요. 마을의 수호 천자탄과 똑같아요.
이무기가 가져간 게 인천자탄이 분명해. 반드시 우리가 되찾아야 돼.
할머니 혼자 고생이 많으셨겠어요. 우리가 꼭 천자탄을 찾아올 테니 걱정 마세요.
하지만 그 이무기는 정말로 무시무시해요.
걱정 마라, 끼루! 우리는 한다면 한다, 끼루!
치, 이무기라고? 제법 센 녀석 같은데 혼쭐을 내줘야겠군. 할머니, 그 녀석이 어디에 산다고?
이무기는 신출귀몰하지요. 덩치는 크지만 무척 재빨라서 사람의 속도로는 잡을 수 없을 거예요.
이무기가 우리를 스스로 찾아오도록 만드는 건 어때?
어?
어?
자고로 맹수를 잡아야 할 때는 함정을 써야 한다고. 함정? 어떻게? <laughs>
음. 야, 여의권, 이게 정말 네 계획이야?
그래, 녀석은 인천자탄을 물고 사라졌다고 했잖아. 분명히 다른 전설의 천자탄에도 반응할 거야.
아, 알았어. 네 말대로 한번 따라해보지 뭐. 어이! 이무기야! 어디 있냐!
정말 이 방법이 효과가 있을까?
있기를 바라야지. 이무기가 등장하면 함정을 재빨리 작동시켜야 돼. 알겠지, 울백세?
걱정 마세요, 샤오 공주님.
젊은이들, 자신감도 좋지만 이무기의 힘은 정말로 강력해요. 방심하면 한순간에 당해버리고 말아요.
네, 할머니, 조심할게요. 우리 모두 진지하게.
아, 이무기! 여기 원숭이 엉덩이가 있으니 깨물어 보시! 겁나서 오질 못하겠냐? 나나나나나!
야, 손오공! 제대로 하지 못해? 장난하지 말고!
아, 음, 아, 음, 벌써 몇 시간째 이러고 있잖아. 아, 따분하다, 따분!
어휴, 그렇게 늘어져 있다가 갑자기 이무기가 나타나기라도 하면 헉, 이무기다!
으아, 정말이야! 으아, 아이, 샤오! 이런 장난 재미없다고!
<laughs> 좀 긴장하라는 의미에서 그런 거야. 언제 녀석이 등장할지 모르니까.
헤, 재미없다니까, 샤오.
아, 아니야, 오공. 진짜라고. 뒤를 봐.
헤, 내가 바본 줄 알아? 두 번은 안 속는다고.
오공, 이무기가 도망쳐라, 뛰어!
아유, 어?
울베스, 지금이야!
예! 야! 나타났구나! 덤벼! 자, 자, 받아라! 어, 멀쩡하네!
어둠을 가르는 벼락이여, 천공을 질주해 적을 멸하라. 번개 천! 자! 쉼없이 흐르는 대기의 힘이여, 거친 흐름으로 휘몰아쳐라. 바람풍!
손오공, 녀석이 빈틈을 보이고 있어. 지금이야!
응, 간다! 오늘 태우는 지옥의 불길이여! 네 명을 받아 악을 불사르라! 꽃, 야! 쓰러뜨렸다!
잘했어, 오공.
어, 이무기가 다시 눈을 뜨고 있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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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는 거야?
보금자리로 도망치는 거야. 쫓아가자.
도망치는 것도 엄청 재빠르네.
지금 놓치면 천자탄을 되찾을 수 없을 거야. 놓치기 전에 어서 붙잡아야 돼. 저기 있다. 번개전!
이무기의 앞을 막아 멈춰 세워볼게. 바람풍!
어, 위험해! 에이, 붙잡지 못했어.
지치지도 않나 봐. 이럴 틈이 없어. 가자고.
여기는 호수? 이곳이 이무기가 사는 곳이었어.
여기로 숨었다 이거지?
쫓아가자, 손오공!
좋아, 가볼까?
혼자선 힘들 거야. 나도 따라갈게. 삼장은 혹시 모르니까 호수 바깥을 지켜줘.
어, 알겠어. 하지만 물속에서 버티는 건 한계가 있으니까 서둘러야 해.
알았어. 자! 이렇게나 어둡다니.
나도 조심해야겠어.
어?
오공, 괜찮아?
물 바깥에서보다 훨씬 빨라졌어.
오공, 이쪽으로 오고 있어.
뭐? 으아! 엄청난 힘이.
손오공 버텨! 삼켜지면 끝장이라고!
알고 있지만 그 이 녀석.
오공에게서 떨어져!
야!
빈틈이의 손오공!
좋아, 한 방 먹여주겠어. 전사의 영혼에서 솟아오르는 불길이여. 어, 아, 이게 왜 이러지?
바보야! 물속에서 불의 한자 마법이 통할 리가 없잖아!
시간을 끌수록 우리가 불리한데. 아, 녀석이 또 온다! 아! 공기도 점차 줄어들고 있어.
치, 어떻게 공격하지? 어?
그걸 쓰자, 손오공! 호킹한테서 받은 천자보고가 있잖아!
아, 그래! 그게 있었지? 하! 분노의 불길로 재련된 전사의 철권이여! 가로막는 모든 것을 깨부수라! 쇠! 철!
어, 엄청난 싸움이 일어나나 봅니다.
이겼어, 오공! 굉장해!
응, 호킹의 철권 덕분이야. 아, 대단한 힘이야. 어?
오공, 저길 봐!
어?
어?
동굴이야!
아, 샤오,
응, 수정구가 반응하고 있어.
저기에 마지막 천자탄이 있다 이거지? 서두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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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공기가 있어!
응, 천자탄을 여기에 숨겨놓았었나 봐.
어, 저기!
<laughs> 세 번째 천자탄이야, 오공.
아, 드디어 모두 찾게 됐어.
미현인의 천자탄, 감회가 새롭군. 결국 여기까지.
어? 야, 이건 미연이를 알고 있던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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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혼잣말이었어, 오공.
이내 천자탄을 찾아온 용감한 자들이여. 아주 오래전 난 그대들이 이 천자탄을 찾아올 것을 알고 있었다.
어? 우리 얘기를 하는 건가?
천계의 공주.
어라? 어, 나?
이 천자탄에는 강제로 봉인된 그대의 기억을 일깨워줄 장면들이 담겨져 있다. 진실을 감당할 준비가 되었다면 천자탄을 들라.
음, 이걸 건드리면 또 과거의 기억들이 쏟아져 나온다는 건가?
지금까지 계속 그래왔으니까.
샤오, 괜찮겠어?
응, 망설일 시간이 없잖아. 어서.
응.
어?
네.
각오해라! 간다!
건방진 녀석, 덤벼라!
아, 대마왕이야!
저건 혼세, 아니 천세 태자의 모습이잖아. 내 오라버니.
먼지로 돌아가라!
내 녀석!
다시는 세상에 나오지 말아라!
오라버니!
어, 저, 저 꼬마는...
어릴 적의 나야. 어, 어, 어떻게 된 거지? 내겐 이 광경이 기억에 없는데.
샤, 샤오, 네가 어째서 여기에?
어, 오라버니가 걱정돼서 왔어요.
천계의 공주인가? 이대로 혼자 쓰러지진 않겠다.
무엇이?
네 녀석의 동생을 마족으로 만들어 악의 화신으로 만들어 주마.
무슨 짓을 하려는 거냐?
시면에서 꿈틀대는 악령들의 원한이여.
나에게 마귀마 마법을 걸려고 하고 있어.
인간의 마음속 어두움을 일깨우고 악으로 물들여라. 마귀마!
안 돼!
오라버니!
왜 이런 위험한 곳에 온 거니, 샤오야?
오, 오라버니가 나 때문에.
네 탓이 아니란다, 샤오. 오늘 있었던 이 일은 영원히 잊어버리렴, 샤오야.
내 손자인 천세가 마귀마 마법에 당했다고?
송구하옵니다. 대마왕은 봉인했지만 태자님의 상태가 심각합니다. 안타깝지만 태자님과 공주님을 떼어놓아야 하지 않을까요?
아, 어려운 결정이로구나. 내 사랑스러운 손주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아, 샤오에게서 오라버니에 대한 기억을 지우도록 해야겠다.
정녕 그렇게까지 하셔야겠사옵니까?
그것이 샤오를 위한 길이고 훗날 천계를 위한 일이다.
어, 샤오.
내 기억을 봉인한 사람이, 봉인했던 사람이.
어, 샤오.
말도 안 돼. 나 때문에 천세태자가 마족이 된 거였어. 나 때문에 오라버니가.
샤오.
넌 할 수 있어. 한자의 힘을 가져라. 신비의 마법 천자문.